국내 시장이 외국인의 매수세가 유입되면서 상승 마감이 됐습니다. 오늘도 영상 끝까지 잘 청취하셔서 성공 투자 이끄시고요. 신규회원은 구독하기 버튼 눌러주시면 고맙겠습니다. 미국의 사월 제조 피엠아이 지수가 사상 최고치를 경신하면서 경제 회복에 대한 기대감이 강하게 상승을 이끌었고 우리 시장에도 영향을 주었다, 이렇게 보겠습니다. 여기는 현선물 시장에서 홀로 매수하는 이런 시장 흐름을 보였댔는데 오늘 시장은 지수가 이미 이제 삼천이백 선, 이 삼천이백십칠에 들어와서 직전의 고점 삼천이백이십에 바싹 근접하는 시장 흐름으로 마감됐다는 게 의미가 있다, 이렇게 보겠습니다. 예, 흐름상으로는 지금 현재 이렇게 와서 조정받았댔는데 좀 부담스러운데 다시 고점을 만들어서 추세의 그 상승 추세의 초기 국면으로 들어왔다, 이렇게 보입니다. 뭐 일단 시가총액 상위 종목들 상반된 흐름을 보이고 있죠. 예, 조선은 예, 클락슨 지수가 양호하게 나오면서 예, 한국조선해양이나 현대미포조선이 강하게 상승했고, 뭐 비디아이 지표가 아주 급등함에 따라서 해운업체들 에이치엠엠이나 대한해운, 팬오션들이 상, 상승했다. 그러면 지금은 이제 지수를 끌고 가는 이런 흐름이 아니고 종목 중심의 장세이다, 이렇게 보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삼성전자가 상승 탄력이 둔화되더라도 이 흐름들은 위로 좀 더 이어질 개연성이 높다, 이렇게 보입니다. 따라서 직전에 고점 이제 삼천이백육십 영역 전후까지 열어두되 아래로 내려오는 삼천이백 선 이탈하는 자리를 좋은 매수의 기회로 활용하자, 이렇게 보겠습니다. 자, 코스닥 보겠습니다. 코스닥도 탄력 있게 위로의 변화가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도 영 점 삼이 퍼센트가 올라왔는데 코스피에 비해서 상승 탄력은 둔화된 것은 사실이지만 여전히 상승의 추세를 가지고 있다. 직전에 고점이 천삼십이잖아요. 그러니까 지금은 천삼십이니까 지금 뭐 고점 돌파는 기정사실이 돼 있다, 이렇게 보겠고, 흐름상으로는 위천으로 예, 천사십오 라인까지 오픈하고 아래로 예, 천십 영역에서는 과감하게 저점 매수가 유연하다, 이렇게 봅니다. 지금은 이제 바이오주들은 약간 부담스러운 이런 위치에서 기술적인 반등 나왔다가 다시 밀리는 시장 흐름이 나왔는데, 여기 이제 그 진단 키트 업체들, 예, 뭐 오늘도 이제 그 진매트릭스나 예, 지금 현재 이쪽 진단 키트 관련주들이 강하게 상승세를 보였고, 그 다음에 이제 미국의 그 삼성전자의 오스틴 공장의 투자 확대로 따라서 솔브레인이나 티씨케이가 상승의 전면에 섰다는 점을 감안하면 예, 코스닥도 위로 예, 바이오주를 약간 붙들어 놓고 위로의 변화가 나올 수가 있다. 그렇기 때문에 전체적인 시장 흐름은 종목 장세의 성격이 강하다. 그래서 전일에 제가 여러분들한테 제시했던 종목군들도 강하게 올랐던 이유도 바로 그런 건데, 지금은 뭐 오늘도 보시면 알겠지만 뭐 제, 그 전날에 올렸던 제넥신이나 예, 인, 예, 인지 컨트롤스, 그다음에 야스 같은 경우가 아주 강하게 올랐는데, 그 사월 이십칠일 단기 및 스윙 끝장 종목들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종목은요, 그 코스모 신소재인데, 코스모 신소재는 그 지금 많이 올라 있는 상태이죠. 예, 이차 전지 양극활 물질 업체이고요. 그 엠엘씨씨의 이행 필름, 이형 필름을 동반, 예, 그 생산하는 흐름인데, 이 양대 기조가 모두 좋은 이런 시장 흐름이다, 이렇게 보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그 엔씨엠 계열 중에서도 예, 이제 그 코스모는 좀 후발 계열인데, 지금 시가총액이 이렇게 올라왔을 때 예, 아직까지는 일조가 되지 않는 이런 시장 흐름입니다. 그래서 여기 이제 하이니켈 엔씨엠 팔 이쪽까지 이제 고도화 작업에 성공해 있어서 이제 고부가가치 산업으로 계속 진-, 신장이 예상됩니다. 다만 여기가 너무 올라 있기 때문에 얘는 가격 보정 작업이 이만 칠천 원대, 이만 칠천 원대까지 올 때까지 저점 매수하는 게 좋다, 이렇게 보입니다. 그래서 눌려주면 이만 칠천 원과 이만 육천오백 원 이 사이에서 매매 포인트를 잡자, 이렇게 보겠고요. 예, 이만 오천 원 예, 여기를 손절 라인 잡고 상단으로는 예, 삼만 원까지 열어두는 예, 단기 스윙 관점에 접근하자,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두 번째 종목은요, 그 희림이라는 종목입니다. 그 희림이고요. 그 희림은 단기 상승 이후에 조정이 나왔죠. 국내 이제 상위권의 건축 설계, 예, 감리업체입니다. 주로 이제 건축과 실내, 조경 디자인, 리모델링, 도시 계획 설계를 만드는 회사인데, 뭐 흐름상으로는 지금 현재 견조한 이런 흐름들을 보이고 있다, 이렇게 보입니다. 다만 이제 얘, 이 종목은 이제 윤 총장 관련주로 부각이 돼서 여기 보면 수급의 이런 뒷받침보다는 개인의 어떻게 보면 그 매수세가 유입돼서 위로 이 변화를 주는 이런 거기 때문에 단기적인 어떤 시각에서만 접근하는 전략이 좋다, 이렇게 봅니다. 예, 가격대는 지금 그 구천삼백 원대, 구천삼백 원대부터 구천백 원까지 매수하고 상단으로는 예, 지금 현재 만 삼백 원까지 열어두는 단기 전략 제시해드리고요. 손절 라인이 예, 준수하지 못하는 이런 분들은 예, 매 포인트를 조금 자제하고 하단 라인은 아래로 내려왔을 때 그 팔천팔백 원 여기를 이탈하면 모두 청산하는 전략 유효하다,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오늘의 마지막 종목은요, 케이지 동부제철입니다. 예, 최근에 이제 그 이 동부제철 같은 경우에는 그 철강 전문 업체이죠. 그 중에서도 이제 냉연과 그 열연 강판을 만들고요. 이 회사도 칼라 강판을 만듭니다. 최근에 이제 칼라 강판을 만드는 회사들이 굉장히 성장성이 예, 좋고 예, 최근에 주가의 상승률도 굉장히 가파랐다, 이렇게 보입니다. 또 마찬가지로 이 회사 같은 경우에도 지금 현재 보면 케이지그룹의 어떻게 보면 전반적인 그 석도 강판까지 생산 판매하는 예, 그 회사이기 때문에 그러한 흐름은 충분히 예, 그 위로의 변화가 나올 수가 있다. 다만 이제 가격 조정이 나올 때 매매 포인트를 잡는 게 좋습니다. 얘는 만 팔천 원부터 만 칠천육백 원까지 예, 매수하고 예, 하단으로 내리면 만 육천칠백 원 여기를 손절 라인 잡고 상단으로는 만 구천오백 원까지 열어두는 단기 전략 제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주가가 저 뭐 개별 종목들은 아직까지 상당히 많이 올라 있지만 트렌드를 가지고 있는 종목군들은 현재 라인에서 추가적인 윗단의 변화가 나올 수 있다, 이렇게 보겠습니다. 여러분 오늘도 뭐 그 지금 제가 무료 방송하면서 뭐 상한가 종목을 포함해서 오늘 뭐 매매했던 종목이 백 퍼센트 승률을 기록했죠. 그것도 여러분들 함께 하신 분들 다 복 받으셨다, 이렇게 보입니다. 예, 오늘 내용이 여러분들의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 구독하기 버튼 눌러주시고요. 여러분들의 성의 있는 댓글 부탁드리겠습니다. 아울러서 예, 그 구독자 삼만 명 이벤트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와우넷에서 오신 분들은 와우넷에서 왔다, 아니면 소개로 왔던 분들은 소개로 왔다고 이렇게 조금 예, 더 댓글 남겨주시면 예, 여러분들에게 뭐 좋은 예, 에너지 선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예, 내일도 성공 투자 이끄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그리고 사랑합니다.